와, 이런 질문. 셋이 손 잡고 서로에게 칭찬 한마디씩 해주세요. 되게 많은데 네, 진짜 많아요.
위링크!
위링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앤팀의 의주.
케이.
조입니다.
안녕하세요.
엘르 Ask Me Anything 팬분들께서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저희가 하나씩 뽑아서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우. 의주부터 혹시 골라주시면.
감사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하늘색. 각자의 최애 향수 궁금해요. 오.
오.
원래 향수를 잘 안 뿌리는데 제 생일에 케이 형이 향수를 선물해줘서 그 향수를 아직까지 잘 쓰고 있습니다.
무슨 냄새라고 하면 무스크?
약간 나무향, 은은하게 나는 향기인 것 같은데.
남향. 주고 나서 좀 후회하는 정도의 좋은 냄새. <laughs> 의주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약간 향을 이렇게 맡아보면은 떠오르는 그게 있잖아요. 생일 반년 전부터 <laughs> 정했어요. 네. 저도 나무향 좋아하고 그 향수를 입으면은 좀 뭐라고 해야 될까? 모든 퍼포먼스가 좋아지더라고요.
저도 사실 K 형한테 그 받은 향수가 있는데 그 냄새가 그렇게 세지 않고 너무 좋은데 유연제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laughs> 최고죠.
네.
네, 최고입니다. 저는 좋아하는 초록색, 또 노란색인가 아무튼. 와, 이런 질문. 셋이 손 잡고 마주보며 <laughs> 서로에게 칭찬 한마디씩 해주세요. 바로 할까요?
네. 이렇게 하는 건가?
오케이, 오케이.
그냥 이렇게 손.
오케이, 오케이. 의주한테 하면은 눈물이 날 수 있으니까 저한테 할게요. <laughs> 되게 많은데 네, 진짜 많아요. 그러면 내가 좀 이렇게 힘든 성격일 수 있는데 <laughs> 다 받아주고 그리고 조가 있어서 항상 행복합니다. <laughs> 진짜. 그래.
매일매일 잘해주고 한국어도 잘 알려주고 정말 대단한 리더입니다.
와.
맞아요.
<laughs> 우리 이제 앤팀 퍼포먼스를 잘 이끌어주고 항상 열심히 해주니까 우리도 다 같이 분위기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고맙다, 의주야.
손 크기와 키는 필요하나요?
비례?
아, 비례? 가장 손이 큰 사람은?
누구지?
오,
<laughs> 한번 비교해볼래?
저는 되게 손이 작은 편이에요.
그러네.
네.
조가 제일 큰 것 같은데.
제가 농구를 했어가지고.
와, 뭐야? 봐봐요. 이렇게 차이 있어요.
네.
<laughs>
네.
내 가방 속 필수템 공개해주세요.
의주 필수템.
게임기를 항상 <laughs> 들고 다닙니다. 대기 시간이 촬영이 많으니까 대기 시간을 즐거움으로 채우려고 <laughs> 항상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쵸. 많죠? 네. 개인적으로 의주가 취미가 생겼을 때 좀 이렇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왜냐면 항상 심심해 보이고 할 게 없지.
네. 시간이 생기면은 할 게 없으니까.
글쎄요. 그래도 향수가 필수템인 것 같아요. 힘줘서 한번 해볼까 했을 때 향수 한번 <laughs> 뿌리고 가요. 그 정도 저한테는 이게 힘이 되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어폰 아니면 헤드폰인 것 같아요. 계속 9명에서 있으면 혼자의 시간
필요하죠.
필요하니까.
헤드폰을 끼고 눈을 감으면 이제 혼자의 세계
<laughs> 많은 스트레스를 받지 않을까.
이런 느낌.
괜찮아요? 아, 괜찮대요.
괜찮아요.
오케이, 다행이 다행이.
이 시간이 있어서 9명 있을 때가 가장 재밌어요.
그쵸? 맞습니다. <laughs> 아, 이제 혼자의 세계. <laughs> 숙소에서 가장 재밌었던 에피소드 하나 말해주세요. 이거 너무 어렵다.
와.
갈비탕 시켜서 먹었는데 조가 키친 쪽에 가가지고 그래서 소금도 같이 가져와 줄래? 해서 이제 이렇게 몇 번 넣어도 맛이 이렇게 이상하네 하다가 설탕이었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laughs>
Burst Howling Now 타이틀곡 안무 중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있다면 최애곡과 파트는?
와, 이거.
제가 마지막 파트를 맡고 있는데 마지막이니까 탄탄하게 멋있게 앉아야 돼서 연구했던 것 같아요. 그 영상 보면서.
동작이 이게 없는 게 오히려 어렵지 않아?
그래도 최고 타이틀곡 Walk Like가 아닌가요?
최고.
네. 파트는 제 파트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멋있어요. 네.
서로가 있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무것도 아닐 때 오히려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멤버들이랑 사소한 얘기 하는 도중에 약간 이런 감정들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어때?
저는 좋아요.
<laughs>
키가 크다고 칭찬해 주시는 별명이기 때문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바쁨.
바쁨.
10분.
에.
다른 거 빨리 차에 찾아가기.
달롱 빨리 찾아. <laughs> 좀비 왜?
아, 둘 다 싫어.
<laughs>
아, 근데 좀비도 싫어. 공포.
어.
단계별 스킨케어.
으아, 이거 어렵다. 당일 스킨케어. 오늘 이렇게 저희 봐왔던 콘텐츠에 이렇게 나오게 돼서 정말 영광이고 앞으로 앤팀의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정규 1집 Ghost Howling Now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안녕.
뭐가 있지?
과자.
팝콘.
팝콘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laughs>